네, 사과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보시는 건 부사 사과나무고, 제가 몇 번 계속 보여드렸던 나무인데, 자, 갈수록 이제 잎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사과만 남아 있습니다. 잎이 조금 위에 있긴 있는데, 거의 위에 있는 가지에만, 그러니까 과일이 열리지 않은 위에 있는 가지에만 이렇게 잎이 있고, 과일이 열려 있는 가지에는 잎이 다 떨어졌어요. 지금 이렇게 다들 병이 걸려 가지고 제대로 광합성을 못하고 얘네도 이제 좀 있으면 낙엽이 져서 이제 떨어질 것 같은데, 예, 그러다 보니까 사과도 잘 안 큽니다. 지금 그냥 다 한 주먹에 들어갈 정도, 예, 이렇게 이제 손 안에 들어갈 정도 크기밖에 안 되고, 예, 지금 한참 알이 굵어질 때인데 광합성을 제대로 못하고 하니까 붙어는 달려 있고 또 광합성은 안 되고 하니까 알이 크질 않아요. 밑에 이렇게 돗자리 은박지로 이렇게 달빛이 반사될 수 있게끔 해줬는데 저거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잎이 아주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사과는 막 병들어서 지금 떨어지는 건 많이 줄었는데, 사과 당도라던가 사과 색깔, 크기 이런 게 아마 굉장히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알프스 오토메인데, 자, 안 따먹어서 이렇게 다 거름으로 주려고 그냥 이렇게 밑에다가 다 버렸습니다. 얘도 잎이 없어요. 보세요. 예, 물론 알프스 오토메도 지금 잎이 다 떨어질 때긴 한데 너무 없으니까 과일도 맛이 없고 별로 이렇게 안 먹어서 이렇게 이제 그냥 거름으로 주려고 이렇게 뒀습니다. 물론 이런 거 이렇게 따서 먹으면 아삭아삭 맛은 들었는데 색깔도 그렇고, 예, 좀 뭔가 다르죠. 자, 옆에 이렇게 이제 허수아비까지 하고 반짝이까지 해서 이제 새들이 못 오게 이렇게까지 했지만, 이 나무는 더 나무 잎이 없어요. 예. 자, 이게 사과만 주렁주렁 열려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사과를 너무 많이 열리게 한 것 같아요. 봄에 더 적과를 해줬어야 되는데 뭐 태풍 와서 좀 떨어질 거, 뭐 병 걸려서 떨어질 거 이런 걸 감안하고 심었었는데, 이렇게 놔뒀었는데 그냥 그대로 다 매달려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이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너무 과도한 이 과일이 열리게 해서 이 나무가 좀 힘들어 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유난히 제 것만 이렇게 또 병이 들어 있으니까 보세요. 지금 꽃이 피네요. 사과꽃이 펴요. 예. <laughs> 이건 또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네. 잎이 이렇게 날이 따뜻하면 또 이렇게 새로운 잎이 이렇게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이제 새 잎이 나는데, 워낙 지금 날씨가 가을 날씨치고는 좀 또 따뜻해질 땐 따뜻해지고 또 일교차가 클 땐 크고 하니까 이렇게 꽃이 피면 안 되는데, 예, 지금 가을에 꽃이 피네요. 잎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저도 계속해서 농약을 해줬는데 농약도 살충제, 살균제 돌아가면서 해줬거든요. 그런데도 올해는 완전 실패했습니다. 예, 원인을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 생육에 이제 지장이 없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걱정이거든요. 지금 뭐 과일을 따내버리는 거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막 갈라져서 썩는 것도 있고 이래요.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도 썩은 게 있네요. 이런 건 이제 안 따줘도 이제 요즘은 자기네가 떨어지는데, 이런 거 이렇게 썩은 것들, 이런 애들은 그냥 밑에다 거름으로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요거는 크레졸입니다. 크레졸을 물에다 섞어서 이렇게 해주면 이제 냄새가 나니까 새들이 안 올 것 같아서 이렇게 해준 건데, 다행히 아직 새 피해는 없어요. 잎이 너무 없어서 오히려 새들이 와서 더 쪼기 좋은 환경인데, 이런 반짝이나 뭐 이런 것 때문인지 뭐 이것도 이제 이런 반짝이도 붙여놨거든요. 예. 멀리서 보면 새들이 굉장히 이제 싫어하는 그런 반짝이라서 그렇게 해놓은 거긴 한데, 예, 잎이 너무 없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아시는 분들은 원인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갈반병일 것 같은데, 예, 뭐 다른 고추나 이런 걸로 보면 탄저병일 수도 있고요. 이제 갈반병인데, 약을 해줬는데도, 살균제도 그렇고 잘 해줬는데도 계속해서 여름부터 잎이 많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고, 지금은 결국은 이렇게 열매만 앙상하게 있는. 지금은 뭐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소독은 더 안 해주고 있습니다. 소독을 뭐 할 필요도 없고, 나뭇잎이 이러니까요. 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라도 좀 과일이 좀이라도 익어가고 따먹을 수 있을 정도로만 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도 이렇게 떨어진 것들, 이런 것들 따서 먹어보면 그래도 좀 단맛이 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따려면은, 이 수확을 하려면은 보통 그래도 서리를 한 번 정도 맞춰야 되거든요. 부사라서. 그러면 11월 중하순까지는 기다려야 되는데, 그때까지 이게 어떤 모습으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이제 최근에 소독을 더 안 하니까 아주 이렇게 점박이처럼, 예, 오히려 관리를 안 한 사과가 더 잘 되는 것도 옆에 많더라고요. 다른 집들 보면 아이고, 거의 소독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도 오히려 그런 집이 더 잘 됐고, 예, 어쨌든 올해는 아주 망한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여기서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더 잎이 없습니다. 예, 좀 심각할 정도로 이 부사하고 이건 알프스오토메, 예, 이것도 이제 열매가 이제 지금 다 이제 떨어질 때고요. 병들어서 떨어진 건 아니에요. 지금 이제 다 수확 시기라서 이제 이렇게 된 거고, 요거는 이것도 부사인데, 예, 요거는 얘도 마찬가지로 거의 머리카락이 다 빠질 정도로 잎이 없어서 사과만 조금씩 빨개지고 있습니다. 자, 옆에 또 다른 사과나무 한번 보러 갈게요. 자, 이거는 옆집 형님 이제 부사 사과나무인데요. 보세요. 이거는 정말 잎도 풍성하고 사과가 때깔부터가 벌써 사과 색깔입니다. 딱 누가 봐도 사과 색깔일 정도로 이렇게 이제 빨갛게 이제 잘 익어가고 정말 크죠. 이런 것들은 아주, 예, 굉장히 굵직굵직하게 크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광합성의 차이입니다. 광합성을 잘 하는 사과나무와 안 그런 사과나무의 차이점이 이렇게 커요. 그래서 잎이 뭐 얘네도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갈반병이 조금씩 있는 것들도 있고 한데, 뭐 이런 애들은 사실 이제 거의 끝물이라서 이제 익어갈 시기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여지고요. 아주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빨갛게. 달린 개수도 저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런데도 잎이 무성하고 관리가 잘 되니까 이렇게 아주 훌륭한 사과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마트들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사과 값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올해 추석 연휴 때부터도 보면 개당 뭐 3,000원, 4,000원 할 정도로 굉장히 비싸고, 뭐 이렇게 이제 지금 좋은 것들은 이런 거는 뭐 거의 이제 백화점 정도 들어가도 될 정도 A급인데, 올해는 사과나무가 꽃 필 때부터 착과가 잘 안 되고 냉해를 입고, 예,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좀 사과 수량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올해는. 그래서 가을에 사과 수확 시기가 돼도 굉장히 비쌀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예산 사과가 유명하죠. 백종원 예산시장 때문에도 유명하고, 예산 사과, 예산 쪽파, 특히 이제 예산 사과가 유명한데, 기후가 많이 변해서 지금 뭐 예산 사과도 이제 위태로운 상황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강원도에서도 막 사과가 나오는 걸 봤는데, 이제는 좀 더 위쪽 지방으로 올라가야 사과가 잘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거 보세요. 굉장히 굵직굵직하죠. 아까 전에 제 거 보여드린 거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잘 큽니다. 저하고 이 소독도 똑같이 했거든요. 똑같은 상황으로 했는데도 나무가 저는 좀 맛이 간 것 같아요. 잘 크네요, 아주. 어제 또 비가 와서 지금 이제 뿌리가 수분 흡수를 또 잘 하고 있어 가지고 요 햇빛 받으면서 크고 있어서 아마 이 사과가 점점점 더 커질 거거든요. 이 부사는 11월 말 수확할 때까지도 계속해서 이 사과 알이 굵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야 이제 상품성도 좋고 또 당도도 올라가고 그러는데, 아마 얘네도 계속 그렇게 이제 커갈 걸로 보입니다. 자, 여기도 이제 새들 오지 말라고 이렇게 이제 해놓은 건데, 예, 여기도 새 피해는 별로 없고요. 근데 병충해 피해도 없어서 올해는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저만 잘 안 된 것 같아요. 다른 집들도 다 잘 된 것 같은데 오다가다 과수원들 보면 사과가 아주 예산 사과는 주렁주렁 열려 있더라고요. 좀 속상하긴 하지만 내년 다시 잘 관리를 잘 하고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이렇게 좀 적과를 많이 해서 사과나무가 너무 힘들어하지 않게, 힘겨워하지 않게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찍어서 이제 사과나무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까 그 잎이 없는 사과나무도 수확할 때쯤이면 어느 정도 돼 있는지도 또 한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실패 사례가 나오지 않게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